잘하시네요.
여러분, 어, 진짜로 이렇게 인사법 정도는 그 나라의 언어를 배우고 가셔야 좋아할 거예요. 맞죠?
그쵸, 그쵸. 엄청 좋아하는 거죠.
음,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상은 꼭 마스터 하시고 만약에 발리 오실 일 있으면 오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Halo, apa kabar? Saya 발리 가이드 쿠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발리 가이드 쿠아입니다. 소개해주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브인발리 인도네시아 선생님 데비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리브인발리 인도네시아어 선생님 데비랑 쿠아가 오늘부터 여러분들께 쉽고 간단한 인도네시아어 수업을 해드릴 거예요. 자, 데비, 오늘 처음으로 가르쳐드릴 표현은 어떤 거죠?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인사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아, 인사 표현. 그 인도네시아어로 인사가 시간대별로 다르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총 몇 가지가 있죠?
자, 총 네 가지가 있고요.
네 가지.
네 가지 있고, 그러면 네.
시작해볼까요? Here we go!
첫 번째는 열 시 전에 만나면 인사하는 법은 selamat pagi라고.
아, selamat pagi.
Selamat pagi.
오전 열 시 전에 사람을 만나게 될 경우에 selamat pagi라고 네, 인사한다고 합니다.
네. Pagi, selamat pagi라고 하면 돼요. 두 번째는 오전 열 시부터 한 오후 세 시까지 만나면, 만나면 selamat siang이라고 하면 Selamat siang.
열 시부터 만나면 selamat siang. 아, 이렇게 밝게 밝게 어.
네, 밝게. <laughs> 밝게 selamat siang 하면 되고요.
Selamat siang. 음. 또 세 시부터
새벽 세 시부터 한 여섯 시까지.
한 여섯 시까지 음흠.
여섯 시까지 하면 selamat sore.
Selamat sore.
스, selamat 소리 말고요.
Sore 말고 sore 말고
소리, 소리 말고 sore.
Sore?
Sore. 낮게. Sore.
Sore.
네, sore 맞아요. 오, 잘하시네요.
그러면 selamat sore.
네, selamat sore 하면 돼요.
그럼 인사할 때 왜 손을 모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돼? Selamat sore.
어, 이렇게 예의 있게 이렇게 하면 selamat sore 하고, 만약에 티나면 selamat sore 하면 돼요.
아, 예의 있게. 아, 이렇게. 어. 아, 그래서 어쩐지 호텔 그 프론트 같은 데 가면 아, 이렇게 하시는구나.
그쵸, 그쵸. 음, 네, 예의 있게.
이렇게 예의 있는 여러분. Selamat sore.
Selamat sore.
이렇게. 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밤에 여섯 시 후에 만나면 selamat malam.
음. 후에. 어. Selamat malam.
Selamat malam 하면 돼요.
Selamat malam.
Selamat malam.
아, 그러면 이제 이 저녁에는 이제 selamat malam을 하니까 만약에 내가 데비랑 나랑 이제 클럽 라파벨라를 갔어.
네, 저녁에 네.
그럼 하다가 이제 만났어. 어, selamat malam 이러면 되는 거야?
그거는 selamat malam 보통 그 열두 시 전이면 selamat malam이고 열두 시, 그 새벽 열두 시 후에는 다시 selamat pagi로 하는 거예요.
어. 어허. 아, 돌아가는구나. 그럼 내가 새벽에 만나면 Selamat pagi pagi로.
Selamat pagi로 pagi로 하고 돼요.
아, 오케이. 어.
Selamat pagi로 하면 돼요.
아, 그럼 여러분 다 헷갈리지 않게 여러분 열두 시 이후에 클럽에서 내가 누군가를 만났다! 그러면 selamat pagi라고 여러분 인사를 하시면 됩니다.
Pagi. 네. 네, 맞아요.
개꿀이죠? 한번 총 정리를 해보면 오전 열 시에 만났다 사람을, 그러면 selamat pagi.
Selamat pagi.
자, 그리고 열 시부터 세 시까지 만났다 그러면 selamat siang.
Selamat siang.
세 시부터 한 여섯 시 뭐 그 정도에 만났다, selamat sore.
Selamat sore. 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저녁에 이제 열두 시 저녁부터 열두 시까지 전까지 만났다 이러면 selamat malam.
Selamat malam.
나 완벽 마스터했다.
Selamat. 그쵸, 그쵸.
어. 그러면 인사 표현 말고 또 알려주실 거 있나요 혹시?
잘 지내냐고 물어보잖아요, 보통.
아, how are you?
How are you?
어허.
그러면은 그때 apa kabar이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어?
Apa kabar?
Apa kabar. 저 인사할 때, 맨 처음 인사할 때 Halo apa kabar 했잖아요 여러분.
네네, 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바로 apa kabar가 잘 지내니? How are you?
네.
음, 그 표현입니다. Apa kabar.
Apa kabar?
자, 그러면 내가 이제 자, 그럼 저녁 한 일곱 시쯤에 데비를 오랜만에 만난 거야. 그럼 어떻게 얘기해?
그쵸, 그쵸.
Selamat malam, apa kabar?
Selamat malam, apa kabar? 어, 맞아요.
이렇게 <laughs>
와, 잘하시네요.
요렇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뭐 대답 하나 정도만 어, 잘 지내지.
잘 지내지?
응, 응.
그러면 웃으면서 baik, baik 하면 되고 진짜 진짜 잘 지내요?
Baik, baik. 나 진짜 잘 지내. 어, 진짜 잘 지내고 있어.
그러면 sangat baik.
Sangat baik.
Sangat baik.
Sangat baik, 여러분.
네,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내가 일곱 시쯤에 데비를 오랜만에 만났어.
그쵸, 그쵸.
자, 그러면 자, selamat malam, apa kabar?
Selamat baik. Apa kabar?
Sangat baik.
Sangat baik.
아유, 오.
Oh, 잘하시네요.
여러분 이렇게 인사하는 겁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네! 와, 오늘 표현 진짜 개꿀이었어요, 여러분. 그쵸? 맞죠? 인정하죠? 어, 이렇게 시간대별로 네 가지 인사 표현 알아봤고요. 어떻게 지내니? How are you? 그리고 I'm fine. 이런 표현들을 알아봤어요. 진짜 꼭 필요한 표현들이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발리에 오실 생각이 있으시다거나 아니면 인도네시아 이 국가들에 이제 오실 그런 일이 있다면 꼭 이 인사 표현 정도는 공부하시고 오시는 게 어떨까. 어, 사람들이 확실히 더 좋아하겠죠?
좋죠. 그쵸, 그쵸. 엄청 좋아하는 거죠.
어, 진짜 제가 해봤는데 사람들 진짜 좋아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 더 쉽고 유용한 표현들 알려드릴 테니까 끝으로 파쿠아리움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꼭꼭 부탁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어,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표현을 공부해 볼 거죠?
자, 다음 시간은 자기소개를 공부하는 게 어떠신가요?
아, 너무 좋다. 자기소개. 저, 네, 저의 이름은 누구고, 뭐, 그쵸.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저는 한국 사람이고, 그런 표현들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